아, 근데 최소 주문 17,000원 이렇게 되면 너무 약간 그건데. 뭐야? 아, 씨발 이거 뭔데? 이게 왜 지금이야? 너구리 우르프라이더 인간상성이다? 그게 뭔 말이야?
편견이라고.
우르프라이더가 인간상성이야. 뭔 말이야?
아, 루시안을 뭔데?
나 싫다고? 잘해서?
아니, 편견이라니까?
뭐 하는데? 인간 상성이 우르프라이더가 아, 루시안 저걸 왜 하는데?
나 만나면 진다고?
아, 약간 인간 상성이 있으면 우르프라이더가 인간 상성. 아, 루시안을 뭔데?
이거 언제, 이거 옛날이겠지? 우르프라이더.
딴 걸 포장한 거 아닐까요?
Respect.
우르프라이더 바곡자 부캔데 니가 왜 키키으.
Respect.
언제적이냐? 제발 그 과거의 영광에 취해 있지 마세요. 현재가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건 현재지 과거에 어떻게 한 거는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이제 나의 전멸을 했다고!
Q farming, top farming만 합니다. Q farming. Gank no no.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니달리 top gank 와봤자 이거 뭐 안 될 것 같아.
감옥 밖의 세상은 참으로 아름답다.
하지만 각이 엄청 좋으면 한번 와도 돼. 정글러에 감이 있으니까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건 잡는 각이다 하면 한번 와야지.
졸려리우스 쉥 라인전 날먹하려고.
사람 왜 이래? 미친놈인가봐 진짜.
솔랭 철치가군 니달리를 믿지 말라.
아, 좆됐다. 아, 1렙 2를 찍을걸.
5분 후 니달리님 제발 top갱 좀 와주세요. 다리우스도 라인 쭉쭉 밀고 있는데 왜 안 오세요 진짜.
이런 말 한 적도 없구만. 지금 각이 아니야. 각이. top에 와주는 정글러라.
와, 이거 다이브 아이번 top.
나에게 조국이란 없.
낄낄낄 비응신 인간상성 다리한테 원랩부터 개처발리는 거 너무 좋아. 사랑해줘 혐석.
비응신들 bottom 솔킬. 나 경험치 먹으면 됨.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나?
<laughs> 아, 10. 아, 죽겠네. 이거 아이번이라도. 나 텔도 오는데. Ward, ward, ward. 판테온 여기 와드. 아, 센스 없는 거 봐, 진짜. 탔어, 탔어. 다리도, 다리도, 다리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이분들 너무하신데, 이거? 옷이 안 주시는 건 뭐야?
감옥이 없었다면 진정한 자유도 몰랐을 테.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얘들아 그래도 어제 켜낭하고 오늘 온다는 약속도 지켰는데 하는 아가도 칭찬만 해주자.
서리 선생님은 다리우스를
오!
리을이 크크.
GPD 실버인가요?
반대, 반대, 반대! Nice!
언픽일 땐 얌전히 캐리 같은 거 아냐.
Nice!
누가 나와도 반반 1인분은 하잖아.
이게 판테온이지.
이응지.
데마시아의 왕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리 탈 줄 몰라. Good! 니달리랑 판테온이 진짜 너무 잘했다. 딱 적재적소에 백업 와가지고 터뜨렸다 진짜.
미션 성공.
아, 여울증님, 아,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어이구, 감사합니다. 착취! 촥! 쫙! 마나 벌써 다 썼어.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일로와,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와봐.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봐라. 착취, 착! 평타 착! 이게 top 후pick을 이제 해야 되는 이유예요. Top 후pick하니까 라인전 이기잖아. 나 안 죽겠는데? 네. 어우. 나이스. 리신 방금 빡쳐서 채팅 쳤다. 리신. 무궁이 왜 안 오냐고 지금. 강타로 먹었다. 먹었지, 먹었지. 강타로 세포 먹었다. 싸운다, 싸운다, 이 새끼들.
멘탈 공격까지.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나이스! 끝났다. 게임 끝났다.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와봐. 와봐 이 새끼야. 나이스! 아, 패자! 피즈님! 나이토! 아, 이거 뭐라야 게임 끝나지 적팀? 모데는 잘하는데 리신이 좀, 리신 개빡쳐서 게임 안한다 이거. 이러면 모데는 리신한테 정치 걸고 리신은 그거 억울해서 게임 안함. 조질 뻔했다. 모데 세다. 아, 나 아이 스킨이 구려서 그런가? 아, 미치겠네 이거. 어쩌 입었구나. <laughs> 아, 앨리스 전체 쳤구나 리신한테. 뭔데 리신. <laughs> 이 새끼 봐라. 아, 오케이, 와봐 와봐. 아, 씨발. 아, CS 왜 이렇게 못 먹냐 나. 이달리님 뭐 혼내줘 이거. 왜 두드려 맞고 있어? 왜 맞고 있는 거야? 이거 라인 클리어 좀 하자 이거 이달리님. 이거 지킬 수 있어. 아니 그분데 이거 우리 무조건 이기지. 아! 아! 씨발! 아, 존나겠다 이거. 아, 존나 아파.
빵. 이거 잡을만한데? 아, 귤 있어, 귤 있어. 니달리 술 처먹고 게임해요? 나이스! 탈론 언제 왔어? 오, 나이스. 오, 술 안 먹었네. 방금 괜찮았다. 방금 반응 속도는 술 마시면 나오는 그게 아니었다. 야! 어우, 착지 개꿀 빨고. 뭔데? 아, 진짜. 아우. 왜 이렇게 비벼?
이 맛이야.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나이스! 씹지렸다. 뭐, 소울이 뭐 어쩌고 어째요? 소울이 어딜 갔다 뭐 어쩌고 어째? 에? 뭐 풀딱이 어쩌고 어째? 다시 얘기해보시지.
악보록 한번 터진 거 가지고 우쭐하지 말라고 억까하고 싶다 씨발.
뽀록? 뽀록이 아무 때나 나오나? 뽀록도 기본이 있어야 나오는 거거든요.
르평조 르평조.
아, 뭐해? 뭐해? 아, 까비. 아, 왜 이렇게 쳐던져? 죽겠는데? 어이! 뭐해? 아! 아우! 아! 아, 가슴이 찢어진다. 씨발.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이걸 친다고? 블루를? 궁 개잘 박았다, 이거.
폭파왕 등장. 나이스! 술통 지렸어. 들어가 얘들아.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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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애쉬 애쉬. 그렇지. 더 되나? 더 되나? 야, 아리 잡고 룰루 이 새끼 잡아. 오오, 이게 뭐. 나이스! 나이스! 찢었다. Top 차이. 싸우자 싸우자. 아니, 이걸 진다고? 아니지. 룰루 잡았어. 룰루 잡았어. 아야, 이거 이기는데 우리가. 됐어 됐어. 아리만 잡자. 아리만. 귤 있다 귤 있다 귤 있다. 와씨, 발악하는 거 봐라. 나이스. 용 용 용. 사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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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또 씨발 나 없는데 싸우지. 나이스 나이스 탈론. 개nice. 나 밀게 그냥. 아, 나 미는 게 낫지 지금. 미는 게 나아, 미는 게 나아. 끝내겠는데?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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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얘네 모른다 지금 깨는 거, 깨고 있는 거. 네, 보고 뒤져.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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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